찌주가 살살 때려야 돼. 살살 살살 때려야 돼. 간다. 라이트닝 드라이브. 그렇지. 절대 죽으면 안 돼. 아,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무쇠가시 너 달라. 페퍼야, 얘는 잘 막고 있어. 알겠지, 그치? 나는 드디어 열린 저 제로랩 저 안에 들어가가지고 미래 포켓몬들 또 뭐 있는지 살펴보고 올게. 야, 근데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 맞냐? 야, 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오, 들어가지고. 아니 뭐야, 이거 하수구 아니야? <laughs> 잠깐. 아니 하수구 같은. 아, 어어어어어 어, 어, 안에 지금 박사님 계신데? 오, 대박. 근데 상태가 왜 저러시지? 조, 졸리신가? 아니 그리고 이렇게 탈모가 많이 오셨어. 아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신 것 같은데? 뭐야 이게? 어? 저 기계 소리가 나는데? 슬립 모드를 해제합니다. 오, 뭐야, 방금 눈에서 빛났는데? 이게 로봇이, 로봇이야 이거? 어, 다른 미라이돈도 같이 나타났다. 뭐야? 어, 어, 이 박사님 거야? 돌아와? 어, 맞네. 아, 박사님 미라이돈인가 보네. 훨씬 더 난폭하다라. 아, 내 미라이돈이 영역당틈에서 밀려났던 거야? 그래서 밖으로 나온 거였구나. 너희에게 사과해야 할 것이 있어. 뭐지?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사실 나는 진짜 트로 박사가 아니야? 나는 박사가 자신의 지식과 기억을 토대로 만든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의해 움직이는 로봇이야. <gasps> 뭐야, 대박. 진짜 박사님은 사고로 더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아, 그리고 내 미라이돈이 아팠던 이유가 몸을 던져서 박사님을 지키려 했기 때문이야? 그리고 나를 부른 이유는 오리지널 박사가 만든 타임머신을 멈추게 해달라. 아, 잠깐만, 느낌 쎄하는데 여기 왜 이렇게 부서진 것들이 많아. 나를 지금까지 속였으면 이거 앞으로도 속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따라가도 되는 거 맞아요? <laughs> 이거 뭔가 좀 오줌 쌀 것 같은데? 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금 타임머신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타임머신을 없애는 이유가 미래 포켓몬들이 자꾸 밖으로 나와서 활개치니까. 어, 뭐야 이거 트로 에이아이 그래도 이게 좀 착한 거 아닌가? 포켓몬의 생태계를 걱정하고 있는데? 그리고 타임머신을 없애기 위해서는 박사가 만든 최강의 에이아이를 쓰러뜨릴 필요가 있다. 오, 뭐야 여기 사방이 지금 테라스탈 같은데? 아, 이게 테라스탈을 이용한 타임머신이야? 아니 근데 이 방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나 집에 갈 수 있는 거 맞아요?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요. 엄마가 좀 빨리 오랬는데. 일단 타임머신을 멈추려면은 바이올렛 북이 필요하다. 어, 그거 페퍼가 나한테 줬었는데? 근데 이건 또 뭔 소리야? 타임머신을 멈추려면은 이 트로 에이아이가 나를 공격할 거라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친절하게 다 알려주는 거지? 이거 너무 친절해서 무서운데? 엄청 강한 거 아니야? 하지만 그레이프 아카데미 짱 쉐탄 에이아이한테 쫄지 않지. 바로 바이올렛 북을 올려놓으면은 타임머신을 비상정지합니다. 준비 중. 오, 멈추고 있어. 와, 점점 색깔이 변하고 있는데. 오, 에이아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고. 오, 야, 이게 뭐냐? 오, 잠깐만, 뭐 밑에서 뭐가 튀어 올라오는데. 나를 꼭 쓰러뜨려줘? 그리고 나의 꿈을 방해하는 녀석은. 와, 눈이 변했어. 이곳에서 쫓아내겠다. 오, 아예 다른 자아로 지금 바뀐 것 같은데? 근데 마스터볼 뭐냐 이거? 트로 에이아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과연 트로 에이아이의 첫 번째, 뭐야 뭐야 야, 야 포켓볼을 떨구면 어떻게. 와, 뭐야, 무쇠 동나봐? 아니 왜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냐? 아, 이것도 미래 포켓몬이구나. 뭔가 딱 봐도 강철 독타입 같은데. 간다. 어, 어, 먼저 오는 거야? 오물웨이브. 아, 이 정도는 안 아프지. 뭐야, 반달았어. 아니 이거 어이가, 어이가 없네. 어이야, 맞고만 있을 거야. 그렇지, 대검돌격 한 방에.
그렇지, 달라. 두 번째 포켓몬으로는 무쇠 가시를 내보내려 한다. 이것도 강철 타입 아닐까? 강철이면 우리 댕뜨의 불로 한번 녹여주게. 와, 뭐야? 와, 무쇠가시 뭔데? 이게, 이게 잠깐만. 아니, 무쇠가시가 미래 마기라스였어? 와, 무쇠가시의 스톤 엣지. 어, 댕뜨는 맞지 않았다. 그렇지, 내가 이럴 줄 알고 댕뜨 이거 꺼낸 거거든. 자, 플레어성 아주 뜨겁거든요. 어, 야, 왜, 왜, 왜 이거밖에 안 달아? 이거 강철 타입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스톤 엣지 뭐야? 아, 네, 스톤 엣지. <laughs> 아, 우리 댕뜨 탈락. 보따리야, 너밖에 없다. 댕뜨의 복수를 해줘. 얼려버려. 그렇지, 얼었어. 나이스. 무쇠가시 달라. 어이쿠. 세 번째로 지금 무쇠손을 내보내려 한다는데 미래 하리봉이면 이거 격투 타입 아닌가? 그렇다면 무쇠머리 너밖에 밀 수 없다 이거. 오, 오, 나왔어 나왔어. 아니, 덩치 왜 이렇게 커? 아, 우리 무쇠머리가 악 타입이 있긴 한데 그래도 비행기술로 날려버려. 그렇지, 무쇠손. 뭐야, 뭐 달았어? 뭐야 이거? 왜 왜 왜 왜 피가 안 나? 야, 뭔데? 야, 번개펀치. 어이, 믿을 건 웅쉐 너밖에 없다. 그렇지, 돌고래 히어로 보여줘. 제트펀치 보여줘. 그렇지. 아, 이거밖에 안 달았어 또? 아, 번개펀치 나오는데. 오, 잠깐만, 피 너무 많이 달았어. 이번에는 웅쉐의 아쿠아 제트. 아하, 이거 큰일 났는데. 피가 별로 안 달았는데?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아이 아이 아이, 표고마 너만 믿고 있는다. 고드름 떨구기 제발 제발 끝내라 제발. 그렇지, 무쇠손 달라. 이번엔 또 뭐야, 뭘 떨군 거야 도대체. 아, 무쇠머리. 안되겠다. 반드시 이겨야 되기 때문에 바로 테라스탈 쓴다. 표고마 이제 진짜 너밖에 없어, 알지? 간다 간다, 테라스탈. 자, 테라스탈 한 다음에 바로 표고미의 거드름 떨구기 제발. 아, 차갑죠 차갑죠 차갑죠. 그렇지, 무쇠머리 달라. 그 다음 뭐야? 아, 이번엔 또 무쇠 보따리. 무쇠 보따리에 설경 오는데 같은 얼음 타입이에요. 어, 뭐야 뭐야, 무슨 공격이야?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고? 와, 눈이다. 카타스트로피 맞아요. 전용기 알겠죠 그쵸? 그렇지, 반피 달았고. 물의 파동? 이런 거 안 아프다니까. 어어, 좀 아프네. 하지만 우리 깜짝배기의 마무리. 그렇지, 무쇠 보따리 달라. 마지막은 뭐야? 아, 마지막에 무쇠 무인이야? 무쇠 무인은 또 뭐야? 아니, 무인은 뭐 또, 뭐야 뭐야? 어어, 이거 엘레이드 아니야? 와, 미래에서 온 엘레이드 같은데. 설마 설마 이거 맞고 죽는 거? 아, 아, 야, 설마 안돼. <laughs> 이거 죽으면 어떡해. 남은 거 어이, 남은 거 딱 어이 한 마리인데. 제발 온, 어 뭐야, 원조 공격, 원조 공격 온다고? 제발 제발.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이야, 한 방에 한 방에 보내야 돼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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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효과가 없다. 아, 안되겠다. 일단 풀 회복하고 기절한 포켓몬들 빨리 살려야겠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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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회복이 안 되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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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회복이 안 되지? 아니 뭔데? 안돼, 아니, 아니 이거 어이, 어이, 어이가 없네? 안 되겠다. 이거 대장 포켓몬 데리고 왔어. 어이 어이 어이, 한카리아스 한 방에 끝내줘. 무쇠무인의 소울 크래시 견뎌 견뎌 견디고 나이스. 간다, 한카리아스의 지진 공격. 그렇지, 이게 바로 테라스탈이야. 바로 무쇠무인 달라. 어, 뭐야, 보안 이상 발생? 뭔데 이거? 타임머신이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뭐야, 트로 에이아이도 지금 놀라고 있는데? 어? 박 박사가 지금 테라스탈화 되는 것 같은데? 너의 힘으로는 불가능해. 어서 도망쳐? 아 뭐야, 이, 이게 진짜 보스야? 설마? 트루 에이아이가 승부를 걸어왔다. 뭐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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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원 방어 프로그램이 승부를 걸어왔다? 아 이게 진짜였구나. 아 나 근데 포켓몬 다 기절했는데? <gasps> 뭐야 이거? 미라이돈. 오 아이 잠깐만, 이거 이, 나 없는데 이거? 포켓몬? 어, 왜 잠겼어? 뭐지? 포켓몬을 내보낼 수가 없어서 싸울 수 없다? 아, 포켓볼을 못 꺼내게 해버린 거야? 그러면서 지금 도망도 안 되는데? <laughs> 야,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설마 나도 미라이돈 이거 꺼낼 수 있는 거야? 와, 여기 지금 반짝거리고 있어. 와, 대박! 아니 이거 뭐, 와, 소름 돋아. 뭔데? 그래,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나와라 미라이돈. 저 녀석을 혼내줘. 그렇지, 바로 불러내고. 야, 오, 쳐다보는 거, 오, 어, 할 수 있다고? 오, 웃는 거 뭐야? 와, 예뻐, 멋있어. 어, 어, 뭐야 이거? 아, 배틀폼으로 지금 변신하는 건가? 와, 배틀 미라이돈. 일단 라이트닝 드라이버. <gasps> 뭐야 이거? 와, 이게 전용기인가? 와, 대박. 아, 근데 왜 쥐꼬리만큼 달아? 아, 같은 타입이어서 그런 것 같은데? 어, 나 일단 난 일단 버티기야, 버티기. 뭔가 엄청난 거 쓸 것 같은데. 어, 파위완성. 그렇지, 버티기. 어, 야, 버 아니 이 피 일 남았. 아니 잘 버텼어. 너라면 할 수 있을 거야? 아니 피가 일밖에 남았는데 어, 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야? 테라스탈 오브가 빛나는 것 같지 않아? 테라스탈로 끝내버리려고 갑자기? 어, 뭐야, 이제 갑자기 테라스탈 쓸 수 있네? 테라스탈 딱 써버리면은, 오, 오 잠깐만, 테라버스트 이거 용타입이 됐는데? 뭐야, 누가 봐도 딱 지금 이 기술 쓰라는 것 같잖아. 가자 미라이돈, 때가 됐다. 내가 너를 테라스탈화 시키다니. 와, 용타입 테라스탈한 우리 미라이돈. 오, 뭐야 이거. 와, 아니 한 방에 한 방에 이걸 보내버린다고? 낙원 방어프렘과의 승부에서 이겼다. 뭐야, 근데 아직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왜 아직도 말을 하고 있지? 아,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 그러는 건가? 타임머신을 멈추기 위해서 스스로 희생까지 한다. 와, 대박. 타임머신 부스로 가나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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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 빨려 들어가는데? 이 진짜 부서지는 거 아니야? 가는 건가? 뭐야? 오! 오, 끝났어 그냥 이렇게. 어, 멈췄다 타임머신. 이제 다 끝난 건가? 와, 그래도 뭔가 친구들이 생겨가지고 와, 부럽다. 하지만 난 아직 해야 할 게 한 가지 있지. 그것은 바로 새로운 미라이돈을 한 마리 더 잡을 수 있다고 하는데, 와, 여기 있구나. 이 친구까지 잡으면 미라이돈이 두 마리가 되는 거야? 오, 화났어. 잡으러 왔다고 하니까. 화나도 어차피 나한테 잡혀올 거지롱. 자, 바로 퀵볼 딱 써버리면은, 아하. 오, 잠깐만, 뭐야. 와, 또 전용기 쓴다. 안돼. <laughs> 어, 지금 아, 어이 죽었다. 어이 탈락. 앙카리아스야, 지진 한번 딱 써줘. 그렇지. 죽으면 안돼. 어어, 딱 적당해. 딱 적당하고. 미라이돈, 이제 네 주인은 나야. 자, 가자 제발. 두근두근 새근새근. 어어 뭐야. 오, 잡아버렸다. 나이스. 와, 드디어 최종 포켓몬 미라이돈 포켓몬 도감 완료. 아, 전기 드래곤 타입이구나. 무수의 이무기라 불렸었고 벼락으로 대지를 잿더미로 만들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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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친구였구만.
와, 전설 미라이돈을 한 번에 두 마리 갖게 되다니. 오, 대박. 보니까 방금 잡은 미라이돈은 테라스탈 타입이 전기 타입이고 원래 타고 있던 미라이돈은 테라스탈 타입이 드래곤 타입이던데 이거 이거 구분을 잘할 수 있도록 이름을 좀 바꿔줘야겠는데? 미라이돈 아니죠. 용 타입 테라스탈이기 때문에 용용 죽겠지, 줄여서 용죽. 그리고 나머지 전기 테라스탈 미라이돈은 찌릿해 죽겠지, 줄여서 찌죽. 야, 용죽이랑 찌죽이 이름 너무 이쁘고. 뭐야, 근데 찌죽이 너 왜 이래? 넌 이름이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난리치는 거야 이거? 그래도 절대 안 바꿔줄 거야. 어, 뭐야, 무쇠가시다. 어, 이제 무쇠가시도 이거 잡을 수 있는 건가? 야, 근데 아무리 멋진 미래 마기라스라도 우리 미라이돈 앞에서는 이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만. 그냥 완두콩 같이 생겼네. 찌죽아 살살 때려야 돼. 살살 살살 때려야 돼. 간다. 라이트닝 드라이브. 그렇지. 절대 죽으면 안 돼. 아, 죽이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무쇠가시 너 달라. 그래도 미래 포켓몬 모두 잡기 성공 완료. 와, 근데 무쇠가시 뭐야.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통통하고 귀여운데? 근데 가시 어디 갔어? 가시 좀 보여줘봐. 어, 뭐야. 아, 나오네 이렇게 가시가. 이래서 무쇠가시인 거야? 아니 근데 이건 또 뭐야. 이거 뭐 굴렁쇠야? 쇠똥구리야? 야, 무쇠바퀴 드디어 잡았다. 오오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귀여운데 무쇠 나방은 굉장히 포스 있게 생겼네. 오, 오. 아, 무쇠가시는 바위 전기 포켓몬이고 무쇠 동나방은 불꽃독이었어. 이렇게 해서 일 회차 엔딩이 끝났는데 아직도 할 게 많다. 최강의 리자몽 너 딱 기다려. 지금 바로 쇠타리 간다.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비삐 이거 그냥 끄고요.